어서와 자기야, 그동안 고생 많았지. 어느 날 나에게 찾아와 준 그 사람, 그 사람을 위하여 차려본 밥상, 그 밥상은 행복한 밥상, 행복한 밥상. 이렇게 맛있는 밥상은 처음이네요. 그대가 차려준 밥상이라서 너무나 맛있네요. 고맙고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당신만을. 아, 이 세상 가는 그날까지 난 그대를 위해 행복한 밥상을 차려줄 거야. 또 와요 자기만 언제나 기다릴게요. 고맙고 행복했던 그날의 추억 잊을 수 없어, 잊을 수 없어라. 그 밥상은 행복한 밥상, 행복한 밥상. 이렇게 맛있는 밥상은 처음이네요. 그대가 차려준 밥상이라서 너무나 맛있네요. 고맙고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당신만을 아, 이 세상 가는 그날까지 난 그대를 위해 행복한 밥상을 차려줄 거야. 행복한 밥상을 차려줄 거야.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날씨가 좀 쌀쌀해졌죠? 날씨가 이제 아침 저녁으로는 어, 위에 하나씩 옷을 겉옷을 가지고 다녀야 될 것 같고요. 감기 조심하시고 어, 마스크 같은 것도 이제 써야 할 것 같습니다. 어, 정말 항상 건강 잘 챙기시고요. 어, 사계절도 금방 이 봄, 여름, 가을, 겨울 벌써 엊그제 더웠던 것이 가, 가을도 짧아요. 이제 눈 내릴 것 같습니다. 눈 내릴 것, 비도 오다가 날씨가 너무 추웠죠. 제가 어떻게 저희 사무실보다 저희 집이 더 추워요. 추워가지고 뭐 걸치고 있어야 돼. 너무 추워서. 네, 여름에는 되게 덥고 우리 집은 겨울에는 너무 춥고 발 시려워. <laughs> 아유, 정말 감기 조심하시고요. 오늘 들으신 분들 어, 정말 저희 방송은 어, 쓰담쓰담입니다. 쓰담쓰담. 자, 잠시만요 또. <clears throat> 자, 오늘 들으신 분들 예, 잠시만 한번 더 볼게요. 음, 배터리가 안 나가네. <clears throat> 자, 우리 알림, 좋아요, 구독은 처음 오신 분만 한 번만 눌러주시고요. 평생 자, 방송할 때마다 좋아요. 여러분들 세 시간 동안 저절로 되는 방송 보려면 꾹 한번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일빠따 우리 희망이 희망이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자, 그리고 자, 우리 병원님, 이 병원님 일 등이요? 병원님 일 등이요? 우리 희망이가 일 등 아니고? <laughs> 우리 음, 또 영숙 언니 안산에서 오셨습니다. 우리 영숙 언니 십이월 달에 다음 달 옵니다. 신아 안녕 해주셨고요. 우리 박종욱님, 아이고 반갑습니다. 박종욱님, 식사는 저녁 식사는 맛있게 하셨나요? 자, 그리고 또 누가 들으셨나? 우리 필문이 반가워요. 반가 반가 쓰담 쓰담 모두 모두. 자, 들으시는 분들은 자 좋아요 누르셨죠? 자, 보니까 다 누르셨네요. 감사드리고 고맙습니다. 자, 첫 곡으로 표시나 노래 내 고향 익산 한 곡하고 또 여러분 들으시는 대로 인사 나누기로 하겠습니다.
아름답고 그리운 고향 그리운 내 고향 익산은 내 고향.
아름답고 살기 좋은 익산은 나도 몰랐네. 익산을 불러준 사람 날 아껴주는 곳 바로 내 고향 익산. 천년의 사랑 백제의 왕국 미륵사지 오층 석탑 내 사랑 익산. 하나의 눈빛이 되고 하나의 사랑이 되는 그리운 내 고향 익산. 천년구도 익산은 내 고향. 추장호 본부장님 어서오세요. 가수 표시나 tv 전국방송 구독 좋아요 바랍니다. 영원님 소리 잘 들려요? 잘 들리나요? 아름답고 살기 좋은 익산은 나도 몰랐네. 익산을 사람 날 아껴주는 곳 바로 내 고향 익산. 천년의 사랑 백제의 왕국 미륵사지 오층 석탑 내 사랑 익산. 하나의 표준화로 하나의 사랑이 되는 그리운 내 고향 익산. 천년고도 익산은 내 고향. 하나의 눈빛이 되고 하나의 사랑이 되는 그리운 내 고향 익산. 천년고도 익산은 내 고향. 천년고도 익산은 내 고향. 생유. 자, 본부장님 식사하셨어요? 우리 주장 본부장님 식사하셨나요? 음, 자, 자, 그래도 이렇게 좋아요 누르신 분들 정말 감사드리고, 영숙 언니, 본부장님, 이망이, 병원님, 어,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고맙습니다. 자, 자, 신청곡 좋아하시는 노래 있으면은 어, 저질로 되는 방송이니까 표신아가 혹시 이런 노래는 잘하겠다 하시는 분은 보내주세요. 어이구. <laughs> 감사합니다. 사랑아? 아, 사랑아. 우리 망이. 자, 표신아 노래 삼직곡 아 사랑아. 익산은 표신아 가수입니다. 고향 호장추는 대전 역시 고향이라고. 연분홍의 꽃잎 따라 님의 소식 전해오면 아지랭이 피어나듯 내 희망이 다가오네. 진달래 꽃잎 따서 바람결에 날리며 연분홍의 꽃구름이 너울너울 춤을 추네. 아 사랑아, 아 사랑아, 꽃잎 같은 나의 사랑아. 우리 화랑님 어서오세요. 강남문 오라버니 어서오세요. 강남에서 오셨습니다. 노래 잘하는 오라버니 어서오세요. 스담스담 슈슈. 악보를 너무 찌까내게 나와가지고. 연분홍의 꽃잎 따라 사랑 소식 전해오면 슈슈 아지랭이 피어나디 내 사랑이 다가오네. 진달래 꽃잎 따서 바람결에 날리며 연분홍의 꽃구름이 너울너울 춤을 추네. 아, 아 사랑아, 아 사랑아, 꽃잎 같은 나의 사랑아. 아 사랑아, 아 사랑아, 천년지기 나의 사랑아. 생유. 우리 화랑님, 김남, 강남문 오라버니, 또 추창부장님, 영숙 언니, 아, 또 우리 서류님, 우리 서류님 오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우리 서류님 어저께 행사장에 배산 체육공으로서 늦게까지 같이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고맙습니다. 눈꽃 언니 대구에서 오셨습니다. 신앙 가수님, 아토님, 스담스담 썼고요. 제가 그제도 어저께도 행사가 두 개씩 있어가지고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힘들었습니다. 십 또 팔 일부터 행사가 팔 일 날은 임실 치자, 치자피저 그 있는 그 행사 있고요. 구 일 날은 김포, 김포 행사 있고, 십 날은 정읍 내장산, 십삼 일 날은 궁 에딩홀, 십사 일 날은 제이티비에서 하는 거 시장 와글와글 시장가요제 표시나가 추천 가수라고요. 십오 일 날은 배산 체육공원 소리난, 소리한 안타에서 엠씨, 제가 또 엠씨 보면서 어, <clears throat> 노래도 합니다. 십육 일 날은 배산 체육공원에서 원광에서 입습니다. 원광에서 있고 또 계속 있어요. 이십 날도 있고 이십삼 일 날 백제, 자, 제이의 백제 가요제, 또 가요제가 예선이 있습니다. 이십삼 일 날 그 행사가 지금 또 계속 잡혀 있어가지고 일주일 내내 한 달 내내 잡혔어요. 걱정해서 지금 관리도 잘해야 되고 하는데 날씨도 좋아, 춥고 어 방송이 멈춰졌어요. 방송이 멈춰져. 이게 컴퓨터가 음, 아 제가 십 일 내장산을 못 가서 아쉬워요. 아 그렇구나. 내장산 못 가요? 아, 아, 악복 음.